테섭 이 주차 소식을 좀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이번에도 볼 게 조금 있거든요? 첫 번째로 새로 추가되는 초월 무기입니다. 헤카톤 케일. 일단 액티브는 지속시간 육 초에 시공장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범위는 적에게 이천구백 퍼센트, 이천사백 퍼센트의 물리 데미지를 주고 장판 내에 적은 시공 감속과 방어력 감소 오십 퍼센트의 쇠약 상, 쇠약 상태가 된다고 해요. 지속시간 동안 캐릭터는 무적 상태이며 다른 팀원으로 교체해도 유도는 끊기지 않는다. 다른 캐릭터는 이 무기 스킬 동시에 발동시킬 수 없다. 공격력 팔 곱하기 사백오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주고 적의 방어력을 칠십, 칠십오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시공장이 사라지고 나서도 사 초 동안 쇠약 상태가 지속이 된다 하고요. 패시브 스킬 투에 이제 기존에 있던 데미지 증가랑 뭐 공격속도 증가 같은 경우에는 좀 하향 탔어요. 하향을 태운 대신에 기본 옵션으로 공격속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넣었습니다. 캐릭터가 특정 공격을 하게 되면은 무기는 공격 방식이 교체되고 강화 효과를 얻는다. 지속시간은 사십 초, 최대 십 중첩이라고 해요. 브로냐가 사용하면은 이제 포격을 쓸 때마다 교체가 되고 순서는 미사일, 화포, 레이, 화포, 레이저 순서대로 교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체할 때마다 에스피가 이가 회복이 된다고 하고요. 쿠로냐가 사용을 하면은 삼 단 차지를 쓰면은 다중미사일, 다중미사일, 특수 레이저 순서로 교체가 되며 교체할 때마다 에스피 오 회복. 그리고 나머지 다른 캐릭터들은 삼 단 차지를 쓰게 되면 교체가 되고 순서는 미사일, 속사포, 특수 레이저 형식으로 교체한다고 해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세요 한번. 유도미사일, 그냥 포, 레이저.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되는 거예요. 포격을 사용할 때마다. 쿠로냐는 유도미사일, 유도미사일, 그리고 빔. 어, 쓰지 마요, 쿠로냐는. 후분계에서 신규 구역, 그리고 적 정보 해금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번에 오픈된 신규 구역은 지하 구역이 새로 추가됐다고 합니다. 지하 구역은 적, 적의 도전 난이도가 더욱 높지만 격파하면은 얻는 보상도 훨씬 크답니다. 어, 신규 구역 입장, 지역 구역의 입구 표시는 탐색 화면의 세인트 폰테인 지도상에서 입구를 고르면 바로 여기 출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저거네요. 그 야외마을이나 아니면은 천푼월드에 있는 그 두 번째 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새로운 적. 얘는 원래 있던 적 아니에요? 아, 재탕이구나 그냥. 어, 재탕 맞네요. 공격이 바뀌었음. 야, 저거 왜 따라오냐? 돼지 새끼 개쎄 보임. 오. 스토리 대화 최적화. 후분계서 업데이트 후에 스토리 대화 기능이 아래처럼 최적화됩니다. 선택지가 필요한 대화 이벤트 발생 시 질문이 선택사항과 같은 화면에 나타나서 더 알맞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토리 대화의 회상 기능 제공. 함장님은 기본 수집 시스템에서 기지 안에서 발생했던 대화 이벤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건 좋다. 이거 필요했는데 솔직히 한번 봤다고 못 본 거 좀 불편했는데 이것도 추가해준다고 하네요. 삼 점 구 버전 금보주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이번에 스로냐, 월혼, 스메코 셋인가봐요. 그리고 기뢰사 증폭 큐티 후에 더욱 빠르게 공격 돌입과 비열 상태를 켤 수 있습니다. 이건 좋다.
다음 거는 우짱이네요. 차지 공격 연계 종결기의 최대 추격거리가 증가했고요. 칠형 운목단심의 멀티 스킬의 특수 이펙트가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듀란달 S랭크 듀란달 전용 무기거든요. 기본 스탯은 공격력 이백팔십칠에 회심 이십일, 액티브 스킬은 헬이라 그래서 에스피 소모가 영, 쿨 타임은 이십오 초고요. 돌진 공격 한 번 발동, 공격력 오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준다. 만약 무적 슈퍼아머가 아닌 적에게 명중하게 되면 투척 공격이 나가서 적을 제어하며 공격력 구십 플러스 천이백 퍼센트 물리 데미지 준다고 합니다. 나씨가 이거 순간 이거 점 못 봐가지고 만 이천 퍼센트인 줄 알았다 방금. 흑련백화는 나중에 나올 것 같아. 폭발 상태이면 투척은 공격력의 오 퍼센트 물리 피해를 추가로 주고 투척 공격의 적에게 명중 시 에스피가 사 회복이 되고, 만약 엘리트나 보스에게 명중 시 에스피 육이 추가로 회복된다고 합니다. 회복 효과는 십 초마다 한 번씩 발동할 수 있고요. 캐릭터 크리율 십 퍼센트 증가, 차지 공격과 투척 공격은 적에게 표식을 남기게 되고요. 이 표식에 새겨진 적 공격 시 크리티컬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라고, 증가라고 하네요. 폭발 상태이면은 주변에 적이 있을 때마다 이 점 오 초마다 충격파를 방출하여 공격력 이 곱하기 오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주고, 이 공격 종류는 필살기로 취급을 한다고 합니다. 오십 퍼센트의 추가 폭격률이 있고 맞은 적은 맞은 적에게 표식을 새긴다. 이 오십 퍼센트의 추가 폭격률은 이 충격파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충격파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의 추가 폭격률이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이게 원래는 기, 기본 옵션은 투척 공격 명중 시 에스피 사 회복이었, 에스피 사 회복이고, 어, 보스나 엘리트한테 명중하게 되면은 육을 회복하는 거였는데 이게 좀 사-, 이게 그 바뀌었다고 합니다. 완전히. 카운터 발동 시 자신의 크리티컬률 이십 퍼센트 증가로 바뀌었어요. 뭐 데미지적인 면에서는 좋아지긴 하겠는데 이제 필살기를 발-, 자주 발동하기는 힘들어진 거죠 사실. 그리고 패시브 스킬이 기존 효과가 크리티컬 십 퍼센트 증가에다가 이 점 오 초마다 충격파 한 번 발동이었는데 이거를 크리티컬 십오 퍼센트 증가시켜줬고요. 그리고 충격파는 똑같고요. 그냥 조합 one click preset 그리고 멀티 최적화 관련인데요. 어, 간단하게 얘기해서 자기가 이제 사용하는 조합 같은 거, 자 이렇게 여기서 파티를, 파티를 설정할 수 있죠? 이 파티 설정하는 거를 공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삼 점 구 버전부터 이렇게 공유를 할 수가 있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어, 제가 선택해 놓은 파티 설정을 전부 다 가져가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합 프리셋 편집 화면에 패치, 패치 새로 추가가 됐고요. 원래 없었죠 이것도. 멀티 관련인데 고레벨 함장들이 뉴비분들, 뉴비분들을 도와주게 되면은 각자 협력 모드로 참가를 할 수가 있고 협력 모드 보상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강적 정보 화면에 최적화가 됐는데요. 이거는 이제 맵마다 보스들이 있잖아요. 이 보스들을 뭐 상대하는 방법이나 그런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쓰리디 모델링으로 나오고요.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속성도 나오네요.
속성도 나오고 뭐 이제 내성 같은 거 나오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어떤 캐릭을 가져가면 좋다는 거, 그리고 그 밑에는 웬만하면 이런 거는 안 가지고 가는 게 좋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고요. 다음은 이제 채집 보상 조정인데 이거는 솔직히 한 섭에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채집이 완전 사라졌죠? 채집이 사라지면서 채집으로, 채집이나 아니면은 그 기갑방어전으로 얻을 수 있었던 보상들을 약간 좀 이벤트를, 이벤트식으로 빼가지고 거기에서 보상을 줬어요. 근데 그거를 삼 점 구 버전에서는 이제 그 붕괴주 주다 문제 이벤트를 열어가지고 거기에서 원래 있었던 오픈 월드 보상들을 준다고 합니다. 장비 원클릭 분해 그리고 확장 천장 통합인데요. 시스템이 자동으로 최대 이십 개의 가치가 비교적 낮은, 여기서 가치란 삼성 이하의 레벨이 일이고 비이벤트 획득 장비라고 합니다. 레벨이 낮고 별이 낮은 장비들은 전부 다 한 번에 갈갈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하는 거예요. 원래 장비 단조 상단에도 기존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게, 어, 단조용 재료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기 좀 쉽게 만들어준 거죠. 그리고 요건 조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select 확장하고 확장 보급에 어, 천장이 통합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확장 보급 천장 따로, select 확장 보급 천장 따로였죠. 근데 그걸 합쳐, 합쳐버린다고 해요. 이제 앞으로는. 지금 현재 그 천장까지 남은 횟수가 적은 게 계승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를 들면은 본인이 지금 확장 보급 같은 경우는 십, 열 번밖에 안 남았고 천장 보급까지 열 번밖에 안 남았고 select 확장은 팔십 번이 남았다잖아요. 그러면은 세-, 확장 보급이랑 select 보급이랑 둘 다 열 번으로 바뀌는 거예요. 한 번 쓰면은 또 이제 둘 다 백 회로 바뀌겠죠 또. 이번 십육 챕터 같은 경우에는 메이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참고로 그 옆에 있는 캐릭터는 걔예요. 그 테레사가 걔 무시했던 안드로, 그, 아니, 안드로이드. 일단 사월 시일 게임 조정 관련이고요. 휘기사 월백이 좀 이것저것 많이 바뀌었어요. 어, 스킬 카로칸 디펜스, 이게 원래는 폭발 상태 유지 시간을 십 초 늘려주는 건데 그게 사-, 그게 바뀌었습니다. 효과가 완전히. 폭발 상태가 끝나면 에스피 회복으로 조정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에반스 스트라이크라는 거는 적이 받는 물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패시브였는데 그게 더블 S로 조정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큐티에스 차지로 이어갈 수 있고 폭발 상태, 폭발 상태 극한 회피 후에 강화 훈련 참을 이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특정 상황에서 카운터 성공 후에 최종 공격으로 이어갈 수 없었던 문제 수정했고요. 전체적인 캐릭터의 스킬 개수와 스킬 효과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빙결 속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 세 명이 이제 아예 적한테 빙결 효과를 걸 수 있는 스킬들이 추가됐습니다. 일단 극지전님 같은 경우에는 임계 상태에서 세 번째 공격은 적에게 빙결 효과를 건다고 하고요. 지속시간 이 초, 쿨타임 팔 초네요. 좌장 같은 경우에도 출격 후에 첫 번째 차지 필살기로 공격으로 주는 빙결 게이지 축적 능력을 중에서 강호로 조정했다고 합니다. 궤도는 삼 단계 까마귀 깃털 표식을 수확할 때 적에게 빙결 효과를 건다고 해요. 즉시 이 초고요. 궤도 같은 경우에는 농희 효과를 보기 훨씬 좋아진 거죠.
쉬는 순간은 기본 코스튬과 일부 코스튬의 세 번째 공격 특수 이펙트가 사라지는 문제를 수정했다고요. 발키리 영광 같은 경우는 전이 격양의 지속시간이 삼십 초로 증가했다고 해요. 이건 좀 좋은 거예요. 헤카톤케일 엔드타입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스킬 조정됐고, 스카이리퍼는 근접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랜스 무기의 투척의 끊기 능력 증가, 헤임다이렉트에서 정상적으로 발동시킬 수 있게 됐고, 어, 무기 버튼이 이제 반격 투척 공격 범위 바깥에 공격 모션에 반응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데, 이건 약간 좀 그러니까 멀리에서 공격하는 거 강제로 따라와가지고 끊는 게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철수 탕부위가 미사일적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지 않았는데 효과가 발동해서 쿨 타임에 들어가는 놈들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나머지 앨런포랑 정의랑 플랑크는 그냥 텍스트만 수정한 거고요. 캐릭터 라벨 완성도 증가, 장비 단조에 성은 고양이 놀기랑 무기 플레어스타가 추가했다고요. 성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이 주차 때 요 뒤에 퍼펙트 가드 발동 시 완벽 강화, 완벽 강화를 획득해가지고 이 완벽 강화 효과가 어, 제대로 안 나와 있었는데 그냥 두 배로, 음, 두 배로 늘어난다는 거를 얘네가 만들어 놨고요. 다시 넣어놨고요. 어, 그거 외에 달라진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 결과적으로 사람들 뒤졌어요, 여러분들. 일단 뒤진 것 같아요. 썩 좋아 보이진 않아. 방송 봅시다, 이제. 다 봤다. 할 거 다 했다.